모구형 금지어야. 어디 썼겠지. 지금 인벤에 악양도 없단 말이야. 어, 악양도 없단 말이야. 어디 썼겠지. 나도 못 물어봤어. 어, 나도 못 물어봤어요.
안녕하세요.
뭔데? 뭐 어쩌라고? 에바 십이 써. 뭐 어떻게, 뭐 어떻게 해줘? 뭐 어떻게 해줄까? 어? 아니 뭐 어떻게 해줄까? 뭐, 뭐, 응? 뭐 어떻게 해줘? 아, 뭐야, 오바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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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들 뭔데? 좀 이상하다. 뭐? 야, 요즘 엠피가 왜 이렇게 많냐, 얘. 야, 이제 엠피 이제 다 쓸 때 안 됐냐, 너? 오, 이거 죽냐? 야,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Hello, darkness, my old friend. I've come to talk with you again.
아, 이제 한 손에 샌드위치 들고 있었잖아. 뒤졌어, 개새끼들. 뒤졌어, 저 새끼들.
한평생이 지난 후.
어? 존마지? 이 요정 아니야? 야, 에바 십이 써 왜 이렇게 많냐, 여기? 너네 통제하냐, 여기? 뒤졌다. 턴 걸렸죠? 길막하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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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대가리. 자, 이동하면서, 에, 몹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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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긴급상황. 지금 긴급상황. 삐뽀, 삐뽀, 긴급상황. 아, 이 새끼 졸라 잘 도망가네. 개새끼, 이거. 트리플, 트리플 악셀 발라, 어? 밟아버리네, 이 새끼. 그래, 니, 너네 시간 써라. 씨발, 그냥 모르겠다. 이대로 하자, 개새끼들아. 일단 요 끼고. 빨리 도망가잖아, 이 새끼. 엠피 다 쓸 때까지 그럼 하자.
아, 배불러. 아,
아, 이 새끼 졸라 도망가네, 진짜. 아, 이거 도움 요청해야겠다. 몽정형, 혹시 에스오에스 가능?
어, 어, 바로, 바로, 왜, 어디, 어디?
균열인데?
균열?
어, 균열 이 층에 에바, 에, 외로운 어딨어, 외로운.
저 칠 층이요.
야, 이, 너 균열 사냥 같이 좀 하자.
대결 걸릴까봐 가도 되나?
어, 나 지금 안 걸렸어.
가자. 이거 이 새끼들. 와, 이거 다구리 패는데 이거 와 존나 열받는다. 지금 야마 열릴 것 같거든. 제발 도와줘.
잠시만요.
월드 말하는 거지?
월드 월드. 이거
한평생이 지난 후.
나 있는데 와. 나 있는데. 쟤, 쟤부터. 에바 십이. 제발 뭐 좀, 뭐 좀. 아, 에볼 계속 날려줘.
에볼, 에볼.
내가 한번 선터 찍을게. 선터 찍었어. 들어와. 칼자리 줄게. 들어와. 칼자리 줬잖아. 그렇지. 아씨.
까비.
칼자리 딱 주는 센스 어땠노? 괜찮았나?
나이스.
아, 이게, 이게 근본이거든. 리니, 피씨 리니지의 근본. 기사 들어올 때 칼자리 주는 거. 크, 지렸다. 에볼 좋았다이. <clears throat> 나도 에볼 맞춰놓을게.
나이스.
본토 가자. 다섯 명 왔어. 이거 시스타나 메인 법사 있어야지 싸울만해. 도와주면 가고 안 도와주면 본토 가자.
아, 나 안 지켜줄 거잖아.
한번 해볼래? 지켜줄 테니까.
안 지켜줄 거잖아.
오케이, 가자. 시스타 한 파티로 가자.
아, 그러니까 안 지켜줄 거잖아.
아, 지켜줄게.
지켜줄 거야?
니 지키면서 싸울게. 가자. 야, 이거 씨발, 이거 빠지면은 한국인의 자존심이 있지.
맨날 뭐,
지금 시청자 백 명 넘게 보고 있는데.
아니, 그, 뭐, 어, 지켜주지도 않으면서, 씨.
지켜줄게. 왜 그래.
맨날, 맨날, 씨.
진짜 지켜줄게.
지켜주지도 않.
진짜 지켜줄게. 외로운 저거 초대주고, 시스타 초대주고, 들어온다, 들어온다. 육구 있지?
네, 나 세팅 좀 할게.
헤이! 타이완 브로! 쫄! <laughs> 쫄?
형, 표정, 표정으로 약 올려야지.
오케이. 쫄? 어.
볼에다, 볼에다가, 어?
쫄? Come on, come on! Come on! 아. <laughs> 개새끼들아. 빨리 와라. 누구?
기사 노려도 돼, 기사 노려도 돼, 기사 노려도 돼.
확인, 확인, 확인. 연탄! 들어갔어!
그렇지.
아, 야, 나 그때, 야, 잠깐만. 나 몹에 공겼는데?
오케이, 봤어. 봤어. 그거 계속, 계속, 꺼댕이.
저기요?
내 볼 쏴줄게. 아씨, 쿨 돌았어. 오케이, 끄댕이, 끄댕이.
몹에,
턴 된다, 안 된다. 후후, 까비.
몹에 공겼다니까요?
헤이!
저기 선생님들?
어. 오케이, 오케이. 헤이, 타이완 브로, 쫄? 뭐 하는 거야, 지금? 잠깐만, 내, 내가 좀 도발 좀 해야겠다. Hey, 타이완 bro. What are you doing now? What are you doing now? Loser, come on.
그냥, 그러려니.
키 크고 살찐 샤옷이라고? <laughs> 쟤, 아, 아, 열정, 몸 좀 열받았겠는데, 쟤네들. 진짜 때리고 싶네. <laughs> 좋습니다. 아, 진주 다시 내려. 오케이, 진주 다시 내려.
어, 야, 육구야. 와봐, 와봐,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다 와보라고?
열한 시에, 열한 시에 요정 보였다.
오케이.
어, 여, 열한 시 세 명? 인 들어갈게.
확인. 들어가자. 손 돌렸어. 죽여버려. 그냥 집 찍었잖아. 죽어버려. 죽여. 그렇지. 이거 갔다. 좀만 더. 간다. 얘 뭐 씨발 안 넘어가냐? 뭔데?
나 봐줘.
요정 아니야? 와, 장비 존나 좋나 보다. 요정인데 저 정도 버티면.
야, 내려가, 내려가, 너네. 우리, 내, 우리 내려가, 따라 내려가, 따라 내려가.
따라 내려가자고? 오케이. 내려왔어. 봤어.
배려해라. 너 머리끄댕이 진짜 배려해라.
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씨발, 짧다. 아, 조루턴, 씨발. 안 돼. 너네 안 된다고. 그냥, 어? 그냥 본토에 가서 농사나 지어. 파머 새끼들아. 어? You farmer! 오케이? 이 파머 새끼들아. 그냥 가서 농사나 지으라고, 임마. 어? 시끼야!
시골, 시골.
파머 그 농, 농부 아니야? 농부 맞지?
농사, 농부, 농부의 농, 시골 컨트리구나.
어, country. Farmer. 나 영어 좀 했어. 나 유학파야.
맞아?
Hey!
난 농촌 사는데 비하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Easy play. No money? Hey, no money? What are you doing now? 어, 중간 센터에 와서 센터.
가운데, 가운데까지 진입.
센터. 에바 십이 센터.
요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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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끄댕이, 끄댕이 잡아, 끄댕이 잡아, 끄댕이 잡아.
끄댕이 잡아줄게.
제발. 제발 털 한 번만 찍혀라.
잡는 중, 끄댕이.
아, 이, 뒤에, 뒤에 갔어.
베랬고.
뒤로 갔어. 아, 거기 있나?
이 새끼도 끄댕이 잡아줄게, 계속.
야, 난, 나는 붙지도 못하고 있는데? 제발, 턴 한 번만 찍어줘.
뭐해, 정신 안 차려.
턴 한 번만 찍어줘. 내 턴 들어갔어! 정신 차려! 베르.
배를 해, 그냥. 다시.
그냥 가라! 오케이! 아, 씨발, 죽여야 되는데.
내려가. 그대로 내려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없어.
아, 베르 했네. 베르 한 거네.
그냥 쟤네 저렇게 오면 계속 배려하는 거야.
쟤네들 지금 약 올랐어, 지금. 보니까. 방송 보고 있네. 약 제대로, 약발 제대로 채팅도 안 해. 입, 그냥, 입, 입, 앙! 물고 지금, 지금 얼굴 시빨개져갖고, 어?
이게 맞지.
Hey! 타이언 bro, you face, 어, red, red, red.
아, 사장님 어서 오시고요.
No, no, loser. 아, come on. Come on. 아니, 뭐, 씨발, 뭐, 충탁이만 하려면 왜 오는데.
끄댕이 잡아.
이 개, 마바리 새끼들아.
한 글자.
이거,
한 글자 내, 노려도 돼. 이거 노려도 돼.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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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노려도 돼.
아, 가자, 가자.
내려가. 그대로 내려가.
그대로 내려가, 그대로 내려가. 밑에.
한 글자 차.
딱, 빠, 왼쪽, 왼쪽, 왼쪽 빠져있는 거. 아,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올라가 다시가. 빠진다.
가자.
그냥 한 글자 노려. 한 글자 노려.
오케이, 오케이. 봄, 봄, 봄.
법사 있어도 돼. 법사 있어도 빼고 안 돼 저거.
삑, 삑,
오케이. 하나 베르. 요정.
요정, 봤어.
따라가. 베르 시켜 저거. 예.
봤어. 아니, 뭐, 씨발놈들아.
끄댕이 잡아줄게. 끄댕이 잡아줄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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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턴. 그렇지, 이거 간다. 제발. 힐 줘도 못 버텨. 연턴. 됐어. 다음.
응, 육구 버텨.
기사.
육구 버텨. 버텨도 돼.
기사. 기사 좋아.
삑.
아니, 다 데리고 와. 주, 뭐, 씨발, 뭐, 베이스볼 팀 다 데리고 오라고. 갖고 왕!
Listen to me!
어, 저기 뭐, 야, 법사 저거 뭐 발컨이냐 뭐냐.
가꾸왕 개새끼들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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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가꾸왕.
내려가 내려가 올라가 다시 올라가 올라가.
뭐야.
격수는 바로.
아니 더럽게 자존심만 세네 이 새끼들. 뭣도 없는 애 개새끼야 턴.
어, 요정 터돌았다. 요정 왜 점사 지휘가 왜 그래? 요정 돌았잖아.
어, 내가 먼저 스턴 찍었어.
에?
근데 어차피 안 죽었을 것 같아. 들어가 보자. 어, 봤어 봤어.
요정 요정 올라갔다.
바로 들어가자 바로 들어가자.
내려와. 바로, 바로 내려와.
요, 기사 찍어보자. 기사. 기사. 아, 이 새끼들 충탁이 졸라 하네. 누구 찍을 거야?
얘네 이거 하라는 거냐 말자는
기사 찍어서 기사 기사 보내. 턴이야.
연스턴?
와, 이 새끼 존나 잘 버티네.
하나 베르야.
야, 잘 버틴다. 한 명씩 서 있어. 한 명씩 서 있고 턴 치면 들어오라 할게.
나눠져 있어.
기사 한 명씩 서 있어. 턴 치면 들어오라 할게. 턴. 아이씨, 삑이야. 들어와서 빠진다. 왼쪽 끄댕이 끄댕이.
따라가 따라가. 그냥 잡아줄게.
턴 돌았어. 돌았어.
야, 법사다.
스파이크. 아, 씨발 아까워. 아, 한번 뒤져야 되는데.
어, 계속 베르 당할 거면서 왜?
애들 몸빵 졸라 좋다. 아니, 근데 애들 몸빵 좋다. 씨발놈들 농사 졸라 지었네. 농사 서버에서.
뭐 하는 애들이지?
야구팀이라니까? 얘네들?
아니요, 게임을.
아. 아, 씨, 까비.
아니, 기분이.
어, 뭐야, 이게.
쟨 또 뭐야? 야야야, 넌 뭐야? 이 사람 나한테 목 다 넘기고 갔다.
그러니까, 이거 쫌생이 새끼들이야. 뭐야, 키만 작은 줄 알았더니, 씨. 어? 쫌생이 새끼들.
어, 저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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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봤어.
요정 왔다. 요정.
하나. 아, 기사? 기사 이거 뭐 충탁이 잘 못한다. 들어갈까? 한 번에 들어가자고. 들어와서 기사 찍었다. 기사. 얘가 계속 버티거든. 시스타 조심하고.
음.
왼쪽에 법사 있거든? 법사 찍어놔서 징. 이거 봐야 돼. 법사 봐야 돼. 법사. 제발. 아, 까비. 다음 기사. 아, 씨.
들어와. 들어와.
아니, 뭔데, 이게. 아, 법사 턴픽. 아, 졸라 아깝네. 아, 나 게일 들어가 있는 나 노리려 할 거야. 나 안 넘어가니까. 어씨. 외로운 친다. 외로운 친다. 뒤에 봐줘야 돼. 들어와줘야 돼. 턴 돌려놨어.
음.
에바 십이, 에바 십이. 아, 세 글자. 에바 십이래. 다 에바 십인데.
다시 들어가. 하나, 둘, 셋, 고. 법사 돌았다.
그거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법사 턴 돌았다.
연턴 넣어줄게. 연턴. 따이 새끼들아.
나이.
이제 졌지? 가.
뒤져, 뒤져.
가. 원래 캐릭에서 리니지에서 지면, 죽으면 지는 거야.
다시 들어가.
기사 본다. 기사 공겼어. 기사 공겼어.
다시 올라가고.
오케이, 다시 올라가고. 기사, 기사 멍 때린다. 야, 저 기사 몸빵 좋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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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여...
요정 턴 돌았다.
나 지금 싸우고 있으니까 들어와. 요정 찍어. 들어와서. 나 치려고 할 거야. 요정 찍어. 턴. 아, 씨, 몸빵하고 있었는데.
다시 내려가. 요정, 요정, 요정.
아, 재미없어, 씨.
아, 형 그냥 여기서 기다리자. 여기서 올라가봐, 올라와봐.
다 올라와봐요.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바로 기사 턴 찍어봐. 나이스, 좋아. 이 대 떡!
너, 너 누구냐고.
얘 뭔데?
너, 너 뭐냐고, 너.
얘, 니 뭔데? 구경 왔니? 이제 올라면 한참 걸리겠다. 뒤져가지고.
아, 뭐야.
왔어? 왔다? 왔는데 뭐 또 혼자서 또, 또 이상한 짓 한다. 혼자 또. 턴 돌려왔다. 왔다. 열한 시. 아, 또 도망가, 씨.
아, 놀아주지 마, 놀아주지 마, 놀아주지 마.
어, 그렇지.
어,
끊어치기 들어갔어. 연턴 들어갔다. 아우, 까비. 뭐, 뭐, 팀 먹었니?
지금 나 막고 있거든? 올 수 있니? 자, 한 명 앞에 에바 구, 구 볼 거야.
밑에서 밀어줄게.
기사 볼 거야. 요정 빠르니까. 나 봐줘야 돼. 요정 보자.
나 보고 있어.
요정 보자. 요정. 요정, 요정.
레버 파는 중.
요정을 바꿔! 제발.
레버 파는 중이야. 버텨도 돼. 힐 따라가.
아, 까비. 이 애 보자, 이제. 갇혔어, 갇혔어요. 갇혔어요. 오케이. 아우, 씨.
내려가 그냥. 씨.
또 베르야. 또 베르야. 또 베르야. 지 혼자 온다. 이제 기사 이제 갔다. 야! 너희 팀워크가 너무 꽝이다. 베이스볼 맞아? 베이스볼 팀? 어? 동기 버려?
어디가? 네 팀 버려!
이 새끼들 동기 바로 버리네.
네 팀 버려!
기사 빤스런 바로 해버리네.
야구팀은 게임 중이니까
동기 버려? 베이스볼 팀 팀워크. 음, 음, 음. 음?
단합이 안 되네.
단합이 전혀 안 되고 있어 지금. 어. 음, 음.
응, 다이.
오케이, 다이. 다음 요정.
선생님 잡아줄게.
뮨인데, 뮨인데 가능해.
내려가. 야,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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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찢어, 그냥 찢어, 찢어.
턴이야, 제발. 뮨인데 턴인데 뮨턴 개새끼야. 버티냐? 이걸 못 버티지. 우리 카리오. 아, 까비.
아예 버텨도 돼. 그냥 찢어, 찢어. 아니, 저런. 부끄럽다니까요, 형.
아, 부끄럽다고? 아, 왜?
부끄럽다고.
왜 나 인범이처럼 하는 거야? <laughs> 어우, 얄밉다. 아, 적당히 도발을 하고 창피합니까? 그만해요. 저 원래 이런 거 자, 그 예전에 음지할 때도 적혈아, 적혈한테 이지랄 했다가 존나 뚜까 맞았거든요. 아, 너무 도발보다는 페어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진지, 존엄, 근엄. 어, 존엄. 제대로 하겠습니다. 예. 장난 안 칠게요. 근데 쟤네들이 재미, 아니, 내가 왜 도발하는 줄 알아? 쟤네들이 이상하게 싸우잖아. 저게 뭐야? 싸울 거면 제대로 빡 싸우던가. 저게 뭐야? 그러니까 도발하지. 열받으라고. 솔직히 우리도 지금 열받거든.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 아직 캐릭 안 구했어. 제가, 제가 사주려고 보고 있습니다. 매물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페어플레이 하겠습니다.
아, 배로 하자. 에이,
그래. 베르, 베르 해? 시스타. 우리끼리 할게. 여기 은상 캐릭 넣고 우리끼리 사냥하면서 막을게. 법사 없이.
난 여기서 사냥이 안 되니까.
수고했다이. 수고했다이. 은상 캐릭 파티 받아주세요.
아, 그러니까 좀 재밌게 싸우던가. 뭐, 씨, 이게 뭐야.